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아서 스피또 천육십 회 열 장 바로 긁어보겠습니다. 원래 일월 일일 날 긁어보려다가 어쩌다 보니까 하루 늦게 일요일 날 긁게 됐네요. 그래도 뭐 어차피 새해니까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첨되는 게 중요하죠. 예. 어우, 첫 번째 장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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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첨입니다. 아하. 아, 역시나 그래도 천 원 당첨. 네, 두 번째 장 바로 긁겠습니다. 행운의 숫자 일 번. 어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이번 주에 로또도 좀 구매를 했었는데 한 다섯 장인가 구매해가지고 한 장 당첨됐더라고요. 그 저번 주에도 로또 산 거 다 꽝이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또 마지막이니까 일월 일일 날 추첨하고 하니까 한번 사봤는데 역시나 꽝 나오고, 로또 다섯 장 구매해가지고 <clears throat> 한 장 오천 원 당첨되고, 야, 진짜 일월 일일에 추첨해가지고 당첨되면은 엄청났을 텐데. 아, 음, 아까도, 아까도 이게 당첨이었는데 행운의 숫자 팔 번으로 똑같이 팔 번 당첨이네요. 세 장 긁어서 두 장 당첨. 이번엔 네 번째, 네 번째 스피또. 자, 행운의 숫자 오 번. 자, 올 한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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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역시나 네 번째 장 꽝입니다. 다섯 번째, 다섯 번째 스피또. 행운의 숫자 구 번. 음. 올 한해 시작을 당첨돼가지고, 당첨돼가지고 시작하면은 진짜 작살 날 것 같은데 <laughs> 쉽지 않죠. 어, 어, 역시나 꽝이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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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행운의 숫자 팔 번. 어, 어, 자, 두 장 당첨, 당첨된 게 둘 다 행운의 숫자 팔 번으로 당첨됐는데 얘는 어떨지. 아, 자, 자, 자. 아, 어, 꽝입니다. 여섯 번째 장.
아, 진짜. 어, 또 팔 번? 뭐지? 팔이 잘 나오는데 이게 지금 행운의 숫자 팔 번에 두 번째 자리에서 팔 나와가지고 계속 당첨되네요. 근데 그래봤자 천 원짜리 세 개. 팔팔팔. 팔팔팔 당첨돼가지고 삼천 원씩. <laughs> 희한하게. 행운의 숫자 칠 번, 칠 번, 럭키 세븐. 자, 아하, 깔끔하게 꽝이네요. 자, 아홉 번째 장. 아홉 번째 장. 또 팔 번. 뭐지? 이번에도 팔 번으로 당첨? 아, 아닌가? 팔 번으로 당첨? 아닌가? 어야. 에헤, 결국에는 그냥 꽝이네요. 어. 자, 열 번째 장. 열 번째 스피또. 얘도 팔 번이네. 음, 희한하게 팔, 팔이 많이 나오네요. 지금 몇 개나 나온 거야? 팔 나와서 똑같이 세 개 당첨되고. 아하, 결국에는 열 장 긁어서, 열 장 긁어서 세 장 당첨. 어. 다 근데 팔로 당첨됐네요. 어. 그리고 자, 스피또 이천사십일 회 이것도 여섯 장 달려보겠습니다. 아래로 똑같은 숫자 세 개가 나오면, 어, 세 개가 나오면 당첨이죠. 어. 자, 과연, 과연, 과연. 아하, 이건 첫 번째 장 꽝이고요. 어. 자, 두 번째 장. 두 번째 스피또 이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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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어허. 어허. 어허, 어허. 에헤이. 아주. 어? 이러면은 이거 맞죠? 여. 두 번째 장에서 바로 당첨.
당첨, 당첨. 에이, 십억 아니면 이천 원. 자, 그래도 두 번째 장 바로 당첨입니다. 스피또 이천. 일단 두 장 중에 한 장 당첨이고 아직 네 장이 남아있으니까 아, 바로바로 긁어보겠습니다. 아, 그나저나 연초에 쉴 때 극장에서 스파이더맨 했으면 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못 봤네요. 아, 아까워라. 이번에 스파이더맨이 진짜 재밌다고 하던데. 아이고. 자, 이것도 역시 꽝이고요. 어. 자, 바로바로 바로바로 갑니다. 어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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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바로 당첨. 이십, 이십, 이십. 네 번째 장 바로 당첨 나왔네요. 일단, 일단 네 장 긁어서 두 장 당첨이네요. 어. 아, 그러면 또 이천 원. 에이. 자, 다섯 번째. 아, 그래. 일단 로또도, 로또도 꽝이었고, 스피또도 어떨지. 음, 아, 원래 올해, 올해가 이제 삼재라고 운수를 보니까 조심하라고는 하는데, 그딴 거 다 필요 없이 당첨되면 진짜 다 필요 없는데. <laughs> 야, 아, 다섯 번째 장 이것도 꽝이네요. 어. 마지막 여섯 번째 장. 너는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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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아하, 이대로 끝날 것인지. 어. 여섯 장을 아, 긁어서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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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 아, 역시나 그냥 꽝이네요. 어. 자, 음, 꽝이네요. 아, 총 사십일 스피또 이천 여섯 장 긁어서 두 장 사천 원 당첨됐네요. 어. 그리고 육십 회 스피또 천 세 장 긁어서, 아니 열 장 긁어서 세 장, 열 장 긁어서 세 장 당첨. 근데 희한하게 당첨된 게 다 똑같은 자리에 팔팔팔이야. <laughs> 희한하네요, 진짜. <laughs> 어쨌거나 올 한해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